저는 인천 금곡동에서 태어나서 송림동과 창영동에서 살다가 지금 인천 연수구에서 한 20여 년 살고 있는 한국화를 하고 인물화를 주로 다루고 있는 송준일입니다. 그림은 초등학교 때부터 워낙 좋아했고 중학교 때 만화 동아리도 좀 했었고 그 후에 81년도서부터 화실을 하면서 학생들과 일반인들을 지도하고 본격적으로 동양화 수업을 한 거는 한 85년서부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인천은 뭐 제가 태어나서 뭐 다른 지역이라든가 이런 데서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군대 생활한 이외에는 뭐 거진 인천에서 연고를 두고 살았기 때문에 인천 이외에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오로지 그냥 인천에서 살다가 <laughs> 인천에서 그냥 태어나서 뭐 살 때까지 인천 외에는 생각을 해보질 않아가지고 제가 인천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를 위주로 한 60여 분 정도 해서 그렸던 거는 그냥 남들이 그린 그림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자기 얼굴을 그린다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시도해서 그렸던 것 같아요. 우리가 앉아서 그리면 좋지만은 뭐 그럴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사진을 찍어서 그리면 너무 딱딱하고 그래서 비디오 촬영을 해가지고 캡처해서 자연스러운 모습을 담기 위해서 비디오 촬영을 해서 작업을 했어요.
처음에 제물포 지하상가, 그 조그만 가게죠. 거기가 한 칸에 한 2평 정도 되는데 2칸 정도 그 임대를 해서 거기에서 뭐 인물화를 주로 이렇게 지도를 하면서 학생들이나 일반인들 상대로 지도하면서 거기에서 한 7년 정도 하다가 동인천 그 자유공원 올라가는 거기로다가 그 작업실을 옮겼어요. 거기는 이제 평수가 조금 더 컸고 마찬가지로 거기서도 이제 주로 이제 일반인들 그 인물이나 그것도 뭐 공모전에 나갈 수 있는 그 노동문화제 할 수 있는 그런 수업들을 하면서 한 거기에서도 한 뭐 7년 정도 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지금 연수구 이쪽에 와서 한 20년 정도 지금 이제 연수구로 와서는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 위주로 수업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그 일반인들 상대로 해서 뭐 수업을 하고 있어요. 인천은 제가 태어난 곳이기도 하고 지금 뭐 그 너무 많이 변했죠. 그 뭐 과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인천은 뭐 걸어서라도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거리고 가까운 곳에 산이 있다든가 뭐 지금도 있지만은 그때는 그냥 뭐 아주 그 동네에서 가까운 그 부처산이라고 그 선인재단이 거기에 지금 다 이렇게 지금 뭐 산을 깎아서 건물을 짓고 그랬지만은 그때는 이제 거기에 뭐 놀러 다니고 어렸을 때 그 지금은 뭐 인천에서 전부 아파트가 들어서고 뭐 내가 지금 연수구에 왔을 때도 전부 시골이었어요. 그때 뭐 거진 뭐 주변이 다 논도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은 송도 쪽으로 뭐 이렇게 뭐 개발이 되고 그래가지고 그 예전으로다가 이렇게 그 기억이 더 많이 나요. 그러니까 지금 뭐 지금보다는 뭐 살기가 더 옛날이 더 좋았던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.
작품은 이제 주로 지금은 인물을 위주로 하고, 인물에 좀 매력이 있어가지고 꾸준하게 지금 인물 작업을 하고 있지만은, 주말마다 이제 야외 사생도 나가는 단체에서 같은 뭐 지인들이나 회원들하고 같이 주말마다 가서 그림을 그리고 있고, 요즘은 그 뭐 유튜브 시대니까는 뭐 너도 나도 뭐 유튜브에 뭐 모든 그 생활을 뭐 이렇게 올리는 분도 있고 뭐 그림도 올리는 분도 있고, 그런데 이제 주변의 권유로다가 저도 이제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제가 뭐 기록적으로도 남길 수 있는 부분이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유튜브 작업도 하고 있어요. 대표작이라고 할 수는 없고, 사실은 그 처음에 그 뭐 한 150호 정도 되는 그 뭐 공모전을 위해서 그렸던 그림이지만은 그때는 진짜 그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 뭐 대표작이라기보다 그때 그 열성적으로 다 이렇게 거기에 그 뭐 그림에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또 이렇게 조금 대작이다 보니까는 그 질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. 150호 작품으로다가 한 그때 여러 점 그렸었는데, 그때 당시 그 뭐 노인들이라든가 또 노숙자라든가 이제 이런 그 사회적으로 좀 이슈가 됐던 부분들 뭐 그런 거를 소재로 해서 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월미도 거리에서 나가서 지금 뭐 거리 화가라고 그러죠. 뭐 옛날에 그 뭐 우리가 주로 뭐 몽마르트 하면은 생각나는 게 이제 뭐 거리 미술이나 거리 악사들 이런 건데, 제가 지금 한 34년째 월미도 거리를 나가고 있는데 물론 이제 거기에서 작은 돈을 받고 뭐 그림을 그려주지만은 그 아주 여러 얘기도 재밌는 얘기도 많이 들어요. 뭐 마음에 들어서 가는. 그러니까 뭐 실력이 조금 부족한 사람도 나와서 하는 이들도 있지만은 저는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고 하는데, 손님 중에 이렇게 그림을 받아보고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해요. 여기에서 있을 사람이 아니다. 뭐 그런 얘기를 듣고 또 아주 흡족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가져가고 뭐 그런 것도 보면은 뭐 내가 가서 얼마의 소득도 있지만은 나름대로 자부심도 가지고 앞으로 아마 힘 닿는 데까지는 계속 나갈 것 같아요. 인물하는 일단 사람마다 표정이 다르고, 그 표정과 그 인물의 그 모습을 보면은 삶의 그 표정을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인물에 대해서 그 매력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고, 지금 앞으로도 그런 그 뭐 시대적으로 조금 이슈될 만한 일이라든가 뭐 그런 거를 이 작품으로 남기고 싶어요. 거진 수묵으로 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 인체에서의 그 뭐 공간의 여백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좀 살려서 그리는데 작업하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. 우리가 알 수 있는 인물은 그 닮게 그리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<laughs> 몇십 년을 그려도 재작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동양화의 그 특성상 화선지에다가 먹으로 다 이렇게 그리니까는 뭐 조금 붓질이 한번 잘못돼도 다시 작업을 해야 되고, 뭐 서양화나 뭐 수채화나 이런 거는 수정이 가능하지만 동양화에서는 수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뭐 선을 한번 잘못 내면은 또 다시 그려야 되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 가지고 조금 힘들지만은 그래도 동양화 그 먹의 그 음량이라든가 그 농담이라든가 이런 거에 매력이 있어 가지고 붓을 놓지 못하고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.
코로나 관련해서 했던 작품은 이제 뭐 그 정치인 안철수 의사로 돌아가서 뭐 치료를 했던 장면, 그런 게 좀 인상적이어서 그분을 한번 작업을 했었고, 그 챌린저 그 손 그거 한번 작업을 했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미추홀 고등학교에서 아마 그 전시관에서 가족전을 처음 했었는데, 그 방명록에 보면은 아주 그 너무 그 좋다고, 마치 뭐, 응? 무슨 갤러리에 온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, 그 아들은 조각 작품을 하고 또 안사랑 같은 경우는 한국화 채색을 전통적으로 이렇게 한 채색을 다루고 있고, 저는 수묵화를 다루고 있고 해서 그 조각하고 채색하고 수묵화하고 아주 이렇게 같이 전시를 하니까 너무 반응도 좋았고, 앞으로도 계속 이제 계획을 잡고 있어요. 그렇게 전시를 해야 되겠다 하는. 그 가족전 전시의 제목은 그냥 한울타리라고 이렇게 졌는데, 어떤 지인이 <laughs> 그렇게 했으면 어떻겠느냐 해서 한울타리로 했는데, 아마 이제 아들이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결혼이 연기돼서 뭐 내년으로 잡혀져 있는데, 우리 그 또 며느리 될 친구도 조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아들 내외하고 우리하고 같이 이제 4인이서 한번 전시를 할 수 있는 계획을 잡고 있어요. 그때 그때 있었던 그 뭐 그 해에 있었던 가장 이슈되는 일이라든가 기록으로 남을 수 있는 그림이라든가 뭐 그런 소재를 찾아서 뭐 한 점을 그리더라도 그 해에 가장 그 기억에 남고, 이 다음에 후세들이 이렇게 봤을 때도 아, 몇 년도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는 거, 그런 기록적인 그림이라고 그럴까? 인물 하나로 해서 그런 기록이 남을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어요.
한국화에서도 뭐 전통적이지 않은 작업을 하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그래도 이 동양화의 그 먹, 뭐 이런 수묵화 뭐 이런 것이 전통적으로 좀 남아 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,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뭐 유행 따라서 이렇게 흐른다고 그러지만은 그래도 고집스럽게 조금 전통적인 그 재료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아카이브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 뭐 제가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이게 뭐 그 인천 작가들의 기록적인 것을 남긴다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, 뭐 제가 여기에 이렇게 참여해서 뭐 작품을 소개하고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